안녕하세요, 미야홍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오늘은 고양이와 식물의 이야기입니다. 식물 중에서도 고양이에게 위험할 수 있는 식물들 지금부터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요것들은 절대 주지도 받지도 집에 두지도 않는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의 컨텐츠 쭉 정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우리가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식물 중에 정말 열매의 독성이 강한 식물, 피마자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열매에서 기름을 추출해서 사용을 하는 이런 피마자 같은 경우에는 이 식물의 열매를 한 알만 먹어도 고양이가 바로 즉사할 수 있을 만큼의 심각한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유박비료 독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피마자 열매를 가지고 기름을 짜고 나면 남은 찌꺼기 있잖아요. 이걸로 비료를 만드는데 이걸 지나다니던 개나 고양이가 조금씩 먹게 됐을 때 치명적인 독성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을 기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거름으로 이, 이걸 가져다가 쓰면 아주 나무가 잘 자란다더라 하고 유박비료인지 아닌지 확인 안 하고 가져왔다가 호기심에 우리 고양이가 먹게 됐다가는 정말 큰일 날 수 있다라는 점, 요거는 모든 화분에 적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생김새 때문에도 고양이들이 정말 관심을 많이 갖고 잘 뜯어 먹으려고 하는 식물입니다. 소철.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cat grass 종류들을 보면 대부분 뾰족하고 잎이 얇은 종류들을 씹는 걸 좋아하는데 이 소철이 딱 그런 모양으로 생기기는 했어요. 근데 이 소철은 사이카신이라고 하는 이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서요. 이 소철을 소량만 먹게 돼도 고양이들에게 심한 간 중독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철 고양이에게 심각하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절대 집안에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공원 같은 데 꾸미는 데에서도 많이 쓰는 그런 나무예요. 남천나무 같은 경우에도 열매에 난테닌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 열매를 따먹게 됐을 때 고양이들한테는 독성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쇠약, 운동장애, 경련, 호흡부전도 같이 나타낼 수 있는 독성 지수가 높은 식물이기 때문에 이파리에도 독성이 있으니까요. 남천나무도 고양이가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게 필요하겠죠.
길고양이들 먹으면 어떡해요?
길에서 보통 생활하는 고양이들 보면 기가 막히게 독성이 있는 식물과 독성이 없는 식물에 대해서는 잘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독성이 있는 식물한테는 거의 접근을 하지 않아요. 근데 오히려 반대로 집에 있는 고양이들, 일상생활이 좀 무료하거나 실내 공간에서는 이 자연의 느낌을 접할 기회가 없다 보니까 끓는 호기심으로 풀떼기 들어오면 다 씹어본단 말이죠. 이런 경우에 오히려 위험성이 커진다. 자, 뭐 이거 식물에 대해서는 이제 두 번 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자주 설명드리고 그만큼 최강의 독성을 가지고 있는 식물입니다. 꽃잎, 줄기, 꽃가루, 심지어 이 꽃을 담궈뒀던 화병의 물까지 위험한 그 식물, 백합과입니다.
백합, 튤립, 히아신스, 은방울꽃, 이 모든 백합과 식물들은요, 멀쩡한 것 같은데 어디가 아픈 것 같아서 병원에 오면 혹시 이 이마 같은데 노란색 꽃가루가 묻어있지 않은지 확인해 보라고 돼 있거든요. 왜냐면 그 꽃가루가 묻어있다는 거는 이 친구가 백합의 독성에 노출됐을 수 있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백합류는 얼마나 위험하냐면 어느 부위든 고양이가 조금이라도 먹게 됐을 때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사이에 갑자기 구토 증상을 보이게 되고요. 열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 사이에 급성 신부전을 유발해서 고양이의 목숨을 위태롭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튤립 같은 경우에도 튤립 색깔이 쨍하잖아요. 그래서 사진을 같이 놓고 찍는 용도로도 같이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런 백합과 식물들은 아무리 예쁘다고 해도 집사님들이라고 하면 집에 절대 들여서는 안 되는 그런 식물이다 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식물들만큼의 엄청난 독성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소화기계 증상, 구토와 설사를 보일 수 있는 국민 반려식물이에요. 웬만한 개업식한 곳에 가보면 요 시리즈는 다 있어요. 산세베리아, 고무나무, 유칼립투스. 이 세 가지 식물들도 모두 심각한 위장관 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산세베리아 같은 경우에는 사포닌, 우리 뭐 사포닌 하면 엄청 좋은 거 아니에요? 면역력이 엄청 좋던데. 근데 중요한 거는 소량일 때는 뭐 몸에 좋을 수 있지만 이 산세베리아에 들어있는 만큼 양이 늘어나면 이건 독이 되는 거예요. 약과 독은 진짜 한 끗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산세베리아도 딱 고양이들이 씹어먹기 좋아하는 뾰족뾰족, 고양이 반려하는 곳에 절대 축하 선물로 이 산세베리아, 고무나무, <laughs> 유칼립투스 안 돼, 안 돼. 또 설사 유발할 수 있는 것 중에 의외의 것도 있어요. 사람은 되게 이거 먹으면 쾌변하고 몸에 좋다라고 해가지고 속 알맹이 먹는 거.
알로에?
맞아요. 알로에 같은 경우에도 고양이들에게는 소화기 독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집에 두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꽃다발 선물할 때 항상 사용하는 꽃, 안개꽃. 피부에 닿는 것만으로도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소화기의 증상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곧 오월달 어버이날에 우리가 많이 선물하는 카네이션, 고양이에게 비슷한 독성을 보일 수 있으니까요. 이 심각도가 백합과만큼은 아니라고 하지만 분명히 독성이 있으니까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고 조화로만 선물하도록 하시죠. 고양이들이 먹어서 문제되는 식물들을 보자면 급성 신부전, 급성 간부전, 구토나 설사 유발하는 것 외에도 먹었을 때 엄청나게 입이 따갑고 아픈 그런 식물들이 있습니다. 홍콩야자. 뜯어먹으면 고양이들이 진짜 막 입 주변이 엄청 붓고 계속해서 침을 줄줄 흘릴 수도 있는 그런 식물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천남성과 종류 중에 이름이 너무 어려워. 스파티필룸 디펜바키아 보면은 다 아실 거예요. 이것도 되게 애완식물을 많이 기르는 건데 고양이들이 이거 먹으면 진짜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입침 줄줄 흘립니다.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예전에 모르고 밭에 뭔가 심어져 있어가지고 그거를 하나 뜯어서 먹었거든요. 어, 이거는 처음 보는 식물인데 한번 좀 무슨 맛인지 한번 뜯어서 맛 좀 볼까 했다가 진짜 혀가 <laughs> 마비되는 타는 듯한 고통에 죽을 뻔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봄 되면 우리 또 어머님들의 마음을 이렇게 살랑살랑 흔드는 봄의 전령과 같은 꽃들이 있습니다. 철쭉과 진달래. 그라야노톡신이라는 게 들어있어서 신경계와 순환계 문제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라야노톡신이 있는 진달래와 철쭉류, 그냥 밖에 나가서 사진 찍어서 사진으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지금 우리 집 안에 철쭉 문제가 있다? 아, 안 됩니다. 고양이들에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접근하지 못하도록 바로 치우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고양이에게 독성이 있다고 밝혀진 식물은 칠백여 가지, 너무 많습니다. 위험한 식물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항상 확인하시는 습관을 가지시는 것 추천드리고요. 그럼 어디서 확인하느냐? 에이에스피씨에이, 미국 동물학대 방지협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non-toxic, toxic 식물들 리스트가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파란 창에서 한국어로 검색하면 학명이 나오거든요. 그 학명을 복사한 이후에 학명 toxicity to cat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 바로 검색 결과가 잘 나옵니다. 평소에 건강검진하러 온 고양이들 보면 가끔 이유 없이 간 수치가 높아진 경우들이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하는 질문이 이거예요. 집에 혹시 식물 기르시나요? 이 친구들이 뭘 씹어 먹는지 모르는 어떤 식물 때문에 간 독성이 계속 유발되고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 이런 집은 식물과 고양이 접근 경로만 막아도 바로 간 수치가 개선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우리 집 고양이들이 식물에 대해서 너무 큰 호기심과 뜯어먹으면서 구토하는 모습이 너무 자주 보인다라고 하면 식물을 다 치우시는 것이 좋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